문제는 지금 스프가 하나도 안 젖었다는 거.
어, 이거 있지? 나 저 다 있지.
이거 누를 사람.
이거 제일 큰데 열면 있어?
응?
1분 30초? 얘로 돌리면 안 되나 얘로?
맛있다.
플라스틱.
괜찮아?
아니야, 그냥 1분 30초 돌려야 돼. 1분 30초. 그냥 혼자 돌다 터지면 그냥 주고 그냥 안 먹을게.
30초 남았을 것 같아.
응? 응. 어? 뭐야, 나도 갈래.
우리 나가서 하자.
아, 이거 어떻게 먹을.
수아 언니가 눈 부탁한 개만. 왜? 나 저기.
가방 옆에 조그마한 에코백처럼 조그맣게 그것도 갖다 놨어.
아, 이거. 어떡해.
이거 뭐야?
따뜻하다.
오, 진짜 큰 거야.
미끄러워. 야, 이거 어떡하지? 타임랩스 있다.
타임랩스가 뭐야?
<laughs> 이거. 오, 오, 오.
준비. 준비. 3, 2, 1.
진짜 안 뺐다고?
근데 우리 카메라는 다 이쪽 비추고 있는데 여기서.
괜찮다며, 니가.
그니까 우리 지금 약간 저거 친구들.
내일도 다시 낄 수 있어. 내일도 다시 낄 수 있어.
너 빨리 들어가.
나?
코에 들어갔다. 와, 머리 왜 이래?
야, 근데 이것도 심지어 포토샵 돼 있어서 괜찮은 편이야.
야, 나 방금
못해봤어. 못나 보여서 내가 그냥.
아, 렌즈 뺄 걸.
어.
빼고 와.
나도 너가 안경 쓰면 되게
그냥. 지드래곤 안 같아? 이거 지디 안경인데.
아, 맞아, 맞아. 우리 그거 할머니.
무슨, 아니, 무슨
무슨 말이
그냥
안경인데?
듣고 싶은 거야?
드래곤 같아, 드래곤.
기리보이 안경 같아.
아, 지드래곤이야.
오, 기리보이 같아.
맞지?
나 목욕탕 수업밖에 안 해봤다니까.
어머, 뭐야, 깜짝이야. 저쪽에서 할게.
야, 힘이 엄청 세. 진짜 이러고 있어.
진짜?
이러고 있어.
진짜?
어.
오, 오,
개무서워.
쟤도 떨어졌다. 이거 내가 주워줄게.
아, 코 매워.
좀만 기다려. 아니, 다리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다리 굽히면 안 돼.
다리를.
다리 안 굽히고, 안 굽히고.
오.
안 굽히고.
오.
아이.
언니도 한번 해볼래?
뭘?
수영.
수영 배웠다며.
나 수업 배웠어요.
해보자. 언니 존댓말 하잖아, 언니.
언니 얘랑 같이 해봐. 무서워가지고 언니가 존댓말 하잖아, 나한테.
미안해, 안 할게.
뭐를 해야 돼?
아, 그냥 배요. 얘 방금 한 거.
얘 방금 한 걸 하고 싶었어.
우와.
얘 방금 한 걸.
야, 근데 너 이거 똑바로. 거기
군대라서 95가 더. 아니, 소영이는. 아니, 소영이는 하면 안 돼. 누구라도 소영이 힘은.
나도 치우세 됐네. 오, 오, 멋져.
오, 오, 오!
오, 수영 좀 했어. 언니 마린 걸이네, 마린 걸. 일어났어.
얘는 어디 갔대?
저거 약간 황강. 개구리같이 이상하게. 응.
이렇게 하는 거야.
이렇게.
태영이? 몰라? 화장실.
어디 갔어?
화장실.
뭐 따뜻해지는데 물이? 누구 오줌 쌌니?
전혀.
물이 점점 따뜻해져.
전혀. 뭐야? 여기 따뜻한 물 틀어놨다 했었어.
아, 그래?
그러면 우리 씻는 거 순서 정하자.
그냥
잠수로.
사기치면 어떻게 누가?
카메라 여기 있어.
카메라가 있어. 카메라 새로 다시 찍어. 카메라 다시 돌려야 돼.
사기치면 야외 취침.
어, 돌려, 돌려.
여기서다.
야외 침실.
<laughs> 얘네 찍어?
와, 씨. 몇 번 자야겠다.
물 심했다. 여기서 자자, 여기서.
했어요.
오케이.
했어? 하나, 둘, 셋.
야, 징그러워.
자살 아니야? 저거 뭐야? 둥둥 떠다니는 애 뭐야?
여러분 이거 집게 사세요. 너무 좋아요.
영화 추천. 이템 Get Ready Get with me.
Ready with me. <laughs> 자, 내 얼굴 다 가린단 말이야.
<laughs> 이것도 가려서 올릴 거야?
올려줘? 얼굴?
아니. 아, 내 상태 보고. 이거 일단 안경 쓰고 봐야 되거든.
오케이.
아싸, 유튜브 데뷔.
저희는 잠수에 져가지고 <laughs> 잠수를 져가지고
5등, 6등. <laughs>
아까 수원이랑 너무 부딪혀가지고 물속에서 웃음이 터진 거야. <laughs> 그래서 바로 일어났지.
나 걸어가고 있.
애들 뭐해?
아, 안 되는데. 하나, 둘, 셋.
야, 세로가 이쁜데? 어떻게 할 거야?
아, 다리 아파!
아,
네가 제일 모델 같아, 지금.
어떻게 할 거야?
이렇게.
잠원 모델이야?
오, 야, 이거 완전 잘 나왔네. 하나, 둘, 셋. 야, 잠깐만, 이거 100컷이야.
좀 어려워.
아니. 나 자를 것 같아.
진짜.
뭔 일이야?
지금
밤에도 저러는
지금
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꽃 나비 담장 위에 날아도 따스한 봄바람이 불고 또 불어도 미싱은 잘도 도네 돌아가네. 흰 구름 솜구름 탐스러운 애기 구름 짧은 샤스 짧은 치마.
어떤가?
밥.
돌려올까?
두 개? 두 개만 보낼까?
내가 돌려올까? 안 열죠?
응. 내 생각에 양 다 딱 괜찮을 것 같아.
이것도 내 컵이야.
그냥 하나 시켜놔.
그거 다 가져와줘.
몇 개 필요해? 몇 개 안 받았어, 그리고?
밥 막걸리 누가 픽했어?
우리 다 없어. 다 없다고?
다 없다고? 이거 찍어? 이거?
응.
야, 위에 보니까 폐 공장에서 자고 있는 느낌인데? 여기 있어.
여기서 자?
아니.
좀 이따 올라가.
도착 예정 그게 없대 아직.
너 상동에서 내린다고 했다고?
응.
상동은 대부도 행정복지.
지 수연이네 칼국수?
수연이.